나는 부동산과 맞벌이 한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부자가 될 것인가? 예, 두 가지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책 읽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바라는 책바라기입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회사 선배 B가 퇴직을 앞두고 내게 수익형 부동산 투자 방법에 대해 물었습니다. 퇴직금이 약 1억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어디에 투자하면 좋겠느냐고 물은 것입니다. 오랜 친분이 쌓인 사이라 나는 당시 투자하고 있던 여주의 아파트를 권했다. 이천과 여주 지역은 주변에 공장이 많아서 기업의 임대 수익이 풍부한 지역이다. 특히 해당 물건은 경매로 나와 시세보다 저렴해서 약 7천만 원이면 얻을 수 있었다. 또 세를 놓는다면 보증금 1천만 원에 월세 45만 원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았다. 아파트 치고는 수익률이 꽤 높은 편이었다. 나는 그에게 대출을 받아서 여러 채를 매입하라고 권했다. 그러나 원래부터 대출 받는 것에 부정적이었던 B는 내가 이 금융권인 신협에서 대출을 받고 있다는 말에 놀란 기색을 보였다. 신용도가 낮아지는 건 아닌지 등 여러 가지를 물으며 대출받기를 꺼리기에 그의 마음을 알아채고 더 이상 권하지 않았다. 결국 B는 대출 없이 한 채를 장만했다. 해당 아파트는 현재 월세가 50만 원이 되었고 매매가 또한 1억 원 정도가 됐기에 B도 만족하고 있다. 사실 그에게 말하지는 않았지만 나는 경매와 공매로 그 지역에서 세 채의 아파트를 매입했고 그 덕분에 대출 이자를 제하고는 월세로 100만 원 이상을 받고 있으며 1억 원의 시세 차익도 덤으로 거뒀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최근 투자 모임에서 만난 C군은 열정이 가득한 투자자였다. 그는 직장 생활을 통해 약 5천만 원의 종잣돈을 모은 상태였는데 이 돈을 어떻게 불리면 좋을지 고민하고 있었다. 나는 늘 부동산 투자에 본격적으로 나서기 전에 많은 투자 관련 서적을 읽고 발품을 팔아 여러 현장을 둘러보기를 권했는데 그는 신기하게도 내가 권하는 모든 것을 실제 행동으로 옮겼다. 나를 만난 직후부터 그는 여러 권의 투자 관련 서적을 구입해 읽어나갔고 읽은 책은 바로 필사하여 지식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자 노력했다. 게다가 자신이 거주하는 지역과 가까운 곳 10여 군데를 임장하고 작성한 보고서를 내게 보내며 자문을 구하기도 했다. 그러나 경험이 많지 않았던 씨는 여러 투자처를 임장한 후에도 소액으로 투자할 만한 지역을 찾아내는 것을 어려워했다. 그렇게 부지런한 태도도 투자에 임하는 그의 모습에 감동해 나는 그에게 몇 가지 팁을 알려주었다. 그중 하나가 매매가 대비 전세 비율이 높은 아파트를 찾는 것이었다.
C군은 내가 알려준 방법으로 수도권 여러 지역을 돌아다녔고 작년에 수도권에서 1,500만 원으로 아파트 두 채를 매입했다. 1년이 지난 지금 그 아파트의 매매가는 각각의 2천만 원 정도가 올랐다. 부동산 투자한다는 것은 나 대신 돈을 벌어오는 직원을 고용하는 것과 같다고 이야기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능력 있는, 즉 수익을 많이 가져오는 똘똘한 직원을 뽑는 것이다. 그럼 똘똘한 아파트를 고를 수 있는 팁을 소개하겠다. 첫째, 실투자금이 적게 드는 아파트를 골라라. 둘째, 전세 수요가 높은 지역의 아파트를 골라라. 셋째, 주변에 향후 공급 분양 물량이 없는지 확인하고 골라라. 넷째, 대단지 아파트일수록 좋다. 최소 500세대 이상. 다섯째, 역세권 아파트일수록 좋다. 여섯째, 소형 평형의 아파트일수록 좋다. 이상으로 책 읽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바라는 책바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